저는 지금 스물네 시간 안에 백 킬로미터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목표는 오직 하나, 경기도에서 인천, 서울, 다시 경기도까지 총 백 킬로미터를 단 스물네 시간 안에 완주하는 겁니다. 폭염의 날씨, 한정된 시간, 극한의 도전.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처음엔 그저 앞만 보고 걸어갔어요.
이제 일 킬로미터 걸었는데 앞으로 이걸 구십구 번만 더하면 백 킬로미터가 끝날 겁니다. 이 백 킬로미터가 이십사 시간 동안 쉬지 않고 쭉 걷는다고 해도 성공할까 말까인데 잠을 자버리면 이건 무조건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걷다가 첫 번째 장애물이 나왔습니다.
와, 이거 풀이 뭐야 이거. 우와! 아니, 풀이 거의 정글 탐험인데? 와, 거미줄! 와, 장애물이 되게 많네.
하지만 이건 약과에 불과했습니다. 제가 걸었던 이날 모든 길이 전부 폭염경보로 엄청 뜨거운 날씨였는데
와, 이게 여름이구나.
이것조차 나중에 나올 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그럼에도 이걸 하는 이유는 제가 서울에서 부산까지 걸어간 적이 있는데 중간에 아파서 실패를 했어요. 완주를 하긴 했는데 솔직히 말하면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백 킬로미터 극한에 도전해 보면서 다시 한번 제 두 발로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 문제가 생겼습니다.
와, 벌써 다 마셨네. <laughs> 시작한 지 이제 한 시간 됐는데 벌써 가져온 음료를 다 마셔버렸어요. 무게 줄이려고 하나만 가져왔는데, 아, 그렇다고 지금 편의점 들리면 시간 낭비니까 나중에 가도록 합시다.
이때까진 몰랐습니다. 이게 제 실수였다는 것을요. 이 뜨거운 날씨에 물도 없이 걸으니까 진짜 사람이 미치더라고요.
아, 지금 한강까지 왔습니다. 아니, 지금 물도 없고 더운데 그냥 여기 밑으로 뛰어들면 시원하지 않을까? 아, 물. 아, 더워.
그렇게 한강을 건너자마자 바로 가까운 편의점에 들어가 음료 두 병을 사고 잠깐 앉아서 순식간에 반병을 마셨어요.
아, 좋다.
그리고 물도 해결했으니 다시 출발했습니다.
지금 횡단보도인데 기다리는 거 아까워서 거리수 채우고 있어요. 기다리는 거 아까워서 지금, 어, 잠깐만, 초록불이다. 이제 해가 져서 시원해졌는데, 아, 벌써 숨차요. <laughs> 제가 하루 최대로 걸어본 게 육십사 킬로미터인데 서울에서 부산 걸어갈 때였거든요. 그 육십사 킬로미터를 걷고 나서 다음날 나가리가 됐어요, 그냥. <laughs> 그래서 제 첫 번째 목표는 그 육십사 킬로미터를 뛰어넘는 걸로 정했습니다. <laughs> 근데 지금 안 좋은 점은 벌써부터 힘들어요. 땀도 지금, 아, 땀도 너무 나요, 그냥. 벌레도 꼬이고 그냥. 아, 벌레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고만 벌레랑 그리고 다리 아픔, 허리도 아프고, 아, 이제 점점 이제 느껴지기 시작한다. 어우, 벌레. 땀 때문에 계속 꼬이나 보네. 벌레. 이제 거의 사분의 일 했어요. 벌써 힘들다. 아니, 서울에서 부산 걸어갈 때는 진짜 삼십 킬로미터도 걷든 했는데 여름이라서 그런지 더 힘든 것 같아요.
그렇게 제대로 쉬지도 않고 계속 걸어서 인천까지 이십오 킬로미터를 왔습니다. 그런데
아, 이거 안돼 안돼. 쉬다 가자. 아, 좀 쉬다 가자.
쉬지 않아서 그런지 갑자기 몸에 무리가 왔더라고요. 허리랑 목, 발은 물론 심지어 오른발 두 번째 발가락은 마취한 듯이 감각이 없더라고요. 어느 정도냐면 이 영상을 녹음하는 지금도 감각이 돌아오지 않았어요.
아, 진짜 쉽지 않아요. 발바닥이 너무 아프네.
와, 사 점 칠 됐어. 방금 조금 쉬었다고.
방금 조금 쉬었다고 오 분이 없어졌어요. 이십사 시간 안에 백 킬로미터를 도는데 시간이 더 촉박해졌습니다.
아, 이게 저녁에 되니까 시원하긴 한데 좀 무서워요. 그리고 이십사 시간이라는 시간 제한이 있다 보니까 편히 쉴 수도 없어요. 그래서 후반부로 가면 이제 점점 힘들어지지 않을까. 아, 이제 경기도에서 인천 찍었습니다. <laughs> 삼분의 일을 했어요. 이제 인천 찍었으니까 서울로 이동해 볼게요. 그 전에 편의점에서 음료 좀 사고 갈게요. 감사합니다. 와, 진짜 여름이긴 하다. 벌써 네 병째다. 아, 시원하다. 진짜 편의점 못 썼으면 죽을 뻔했어요. 와, 진짜 편의점 만드신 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백 킬로미터를 걸으면서 하고 싶었던 게 있는데 그건 바로 제 최고 기록인 육십사 킬로미터를 뛰어넘어서 제 한계를 극복하는 겁니다. 예전 육십사 킬로미터를 걷고 뻗었던 그 장면을 부수고 싶었거든요.
말할 힘조차 없어요 지금.
그래서 짧게 삼 분 쉬고 걷고 다시 조금 쉬고 걷는 것을 반복하니까 어느덧 아침이 밝았습니다. 그리고 한강도 보이면서 어느덧 서울까지 왔어요. 그리고 드디어 제 최고 기록인 육십사 킬로미터를 뛰어넘어서 육십오 킬로미터를 달성했습니다. 이제 삼분의 일만 가면 허리를 삐끗했습니다.
아,
시간은 계속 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최고 기록을 넘었는데 허리를 삐끗했네요. 생각해보면 제대로 쉬지도 않고 계속 걷기만 한 게 몸에 엄청난 무리를 준 것 같아요. 더 이상 못 갈 것 같습니다.
아.
스물네 시간 안에 백 킬로미터, 저한테는 무리였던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서 끝내진 않을 겁니다.